수노아 친구들, 일부터 십까지 수읽기 활동을 시작할게요. 이미지를 보면서 수를 읽어봅시다. 하나, 일, 둘, 이, 셋, 삼, 넷, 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한 번 더. 하나, 일, 둘, 이, 셋, 삼, 넷, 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이번에는 거꾸로 수를 읽어볼게요. 열, 십, 아홉, 구, 여덟, 팔, 일곱, 칠, 여섯, 육, 다섯, 오, 넷, 사, 셋, 삼, 둘, 이, 하나, 일. 한 번 더. 열, 십, 아홉, 구, 여덟, 팔, 일곱, 칠, 여섯, 육, 다섯, 오, 넷, 사, 셋, 삼, 둘, 이, 하나, 일. 이번에는 이미지를 보고 수를 떠올려 볼게요. 이제는 순서가 섞여서 나올 거예요. 집중해서 읽어봅시다.